싱글벙글 하하호호 밈줌 방송이에요. 아하이. 네, 포탈 달라면 20단 시클 하면 좋아요. 이번 주 좀 쉬운 것 같아. 지난주 21단 아, 잠깐만, 나 멍청인가 봐, 미친. 아, <laughs> 나 진짜. 아, 어떡하지? 나 환자인가 봐. 나 소환 좀 해줘. 나 지금 에메랄드에서 귀환 타가지고 온 다음에 다시 에메랄드 들어가. 미친 거 아니냐, 이거? 나. 아, 아파. 아, 미친. 어떡해, 어떡해. 미안해요. 철수 눌렀어.
왜?
완전 정반대 거라 가지고 죽었어.
충격파. 바닥 조심하세요.
아, 미친! 나 기절, 나 기절. 나 죽어? 나 죽어? 나 죽어?
조심하세요.
아니야, 안 죽어, 안 죽어.
나 죽어?
충격파.
이 NPC 너무 부정적이지 않아요? 몸 만만하면 맨날
충격파.
맞아. 망했어요. 막 이러면.
우린 쳤어.
잠깐만.
망했네?
망했어요. 우린 망했어요.
가서 지우세요.
잠깐만, 이거 점프로 피해짐. 나 지금 화산 때문에 올라갔거든? 야, 이거. <laughs> 야, 점프로 피해져요. 나도 죽척으로 씹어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죽척. 나이스. 아, 안 되는데?
안 됐는데?
죽척 안 되나 본데? 안 되는데? 뭐지?
바닥 조심하세요.
숙련된 밈줌 늦었죠?
당신이 대상입니다.
이름이, 아, 그렇군요. 부식성 주입.
<laughs> 아이 진짜.
<laughs> 자, 계좌의 바람 없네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부식성 주입 PA님. 안 됐고. <laughs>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우리가 벌써 만난 지 꽤 시간이 흘렀네요. 앞으로 1년, 10년, 100년, 1000년, 만년 동안 하하호호 즐겨봐요. 밈줌과 함께 놀아요. 뿅, 뿅.